아휴, 아휴, 참나 진짜. 아휴, 멋있다 우리 심바. <laughs> 진짜 멋있다. 응? 야, 야, 진짜 개박사한테 물어봐야 돼. 응. 그럼 이제 똑같은 대답을 해요, 저하고. <laughs> 멧돼지 같아. 어떡해 이거. <laughs> 아, 먹지 마! 심바야 그만하자. 심바야. <laughs> 와, 진짜 우리 그 위장할 때 보면 이 반쪽으로 위장을 하거든요, 주로. 야, 이렇게 위장을. 와, 봐봐, 나 봐봐. 심바, 심바 나 봐봐. 심바 이리 와. 심바 어디가 또 가. 야, 야, 저걸 누가 또 다 끄집어내놨어. 월이야, 너가 그랬어. 설아야, 보라, 너가 그랬어. 물그릇도 다 엎어버리고. <laughs> 보라, 너가 그랬어. 다니, 너가 그랬어. 야, 다니, 다니야, 다이어트 좀 할까? 야, 좀 그냥 난장판을 해놨구만. 응? 보라야, 보라야, 나 밥 먹고 운동 가자. 월이도 같이 갈까? 월이도 같이 갈까? 발 좀 봐요, 발 좀 봐. 보라 발보다 더 커요, 얘가. 밥 먹고 가자. 보라, 가자. 자, 월이 너도 같이 갈 거야, 오늘은. 알았어? 자, 가. 가. 자, 심바, 심바, 잠깐, 심바 풀어줄게. 가만히 있어봐. 아, 손가락 아프잖아. 야, 자, 오늘 월이. 자, 월이, 보라, 심바. 셋, 아, 세 마리. 야, 너희들 저녁에 풀어줄게, 진짜로. 내가 안 풀어줬냐, 언제? 야, 니들도 저녁에 단체 운동 갈 거야, 오늘. 오늘 단체 운동 갈 거야. 어, 월이, 자, 산으로 가. 월이, 이리 와. 천둥이랑 번개 기다려. 기다려, 알았지? 기다려, 기다려, 알았어. 내가 저녁에 꼭 풀어줄게. 약속, 약속, 약속해. 자, 가자. 아유, 저 설하고 저 다니 난리가 났다. 자, 가자. 월이 이리 와, 가자. 아이고, 에너지가 펄펄이다, 펄펄. 아이고, 이리 와, 월이. 월이 가자, 월이야 가자. 아우, 월이 가자. 이리 와. 보라, 보라, 월이 좀 챙겨줘. 그렇지. 월이 오늘 갔다 와서 목욕할까요? 월이 갔다 와서 목욕할게요. 가자. 저칼 썩은 냄새가 난다. 너 이리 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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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, 쫓아가. 월이 쫓아가. 그렇지. 야, 월이 쫓아가.
<laughs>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. 어, 오나 안 오나. 쟤네들 따라가긴 겁나지? 그지? 두려운 거지 뭐. 가. 가자. 어, 왜 새들이. 저 언니 왔다. 언니 왔다. 빨리 가. 언니한테 쫓아가. 저 언니, 아 참, 밤 주워야 되는데. 이야, 제가 이따가, 예, 여기 이렇게 저 떨어뜨려 놓으면 썩은 밤이 더 많아져요. 아, 이따가 주워야지. 심바야, 심바 월이 데리고 가야지. 자, 이제 이러면 점점 친해져요. 보라도 심바도 월이하고 친해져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여기 산에 밤 주스러 오신 분들 계시겠네. 놀라지 않아야 되는데. 월이 봐. 오, 크다. 월이야, 너무 크지 마. 자, 올라, 올라가. 언덕 올라가. 자, 이러면서 또 보라하고 친해지고 또 심바하고도 친해지고 그럼 좋죠. 음. 자, 이러는 이유가 심바가 제일 월이한테는 위험해요. 그런데 이러면 점점 이제 동료 의식도 생기고 가족이랑 의식하고. 이리 와, 월이. 넌 따라가지 마. 야! 가, 어서 월이. 언니 저기 위에 올라가 있잖아. 가, 가, 어서. 언니 따라가야지. 왜 나 따라다녀. 자, 오늘 밤 좀 보고. 야, 밤 주술 시간이 있을까 모르겠다. 아, 애들 운동할 수 있는 그거 만들어줘야 되는데. 보라! 애기 좀 데려가. 그 원래 있잖아요. 그 참고하세요. 너무 어린 강아지를 이렇게 과격한 운동을 시키면 아, 성장이 조금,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성장이 조금 어, 덜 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래야 돼? 에, 덜 자란다 그래야 되나? 에, 원래 제치로 풀 사이즈로 키우려면 이렇게 운동시키면 안 되고 계속 많이 먹이고 좋은 거, 에, 운동을 이렇게 많이 시키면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풀로 고강도 운동을 하면 어, 좀 덜 자라요. 제 머리가 너무 클까봐 제가 이렇게 운동을 시키는 건 아닌데, 음, 너무 커도 안 좋아요. 요 사이즈가 딱 좋아요. 요, 요, 요. <laughs> 어, 장점은 저 온몸이 근육으로 바뀐다는 거, 어떤 폐활량이라든가 체력이 엄청 좋아지는 거, 진다는 거. 단점은 좀 덜 큰다, 덜 큰다는 거. 덜 큰다는 거는 얘가 근데 자율급식이다 보니까 또 안 그럴 수도 있어요. 아, 가자, 가자, 이리 와. 길 잃어버리겠다 임마. 잘, 짜, 잘 쫓아다녀. 가. 저 언니 따라만 다녀. 언니만 따라다녀. 언니가 하는 행동이 지금 제일 괜찮아. 저 나이 때는. 자, 신세계입니다. 월이 입장에선 신세계야. 아, 언니 따라서 신세계로 왔습니다. 우리 심바는 귀찮은 거예요. <laughs> 월이가 귀찮은 거예요. 자, 보이시죠? 밤들. 에, 밤들 보이시죠? 다 찜해놨어요, 제가. 음, 쭉 보이시죠? 에, 하루 묵히면 아주 그냥 제대로 썩죠. 벌레가 이제 제대로, 나방이 여기다 이제 알을, 나방이 여기다 알을 까나? 그 전에 깔 텐데요. 여기다 까나? 아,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아, 벌레가 많이 생깁니다. 월이야, 가자. 밤주스로 올만도 한데 일요일 날에는. 참 그 다람쥐 먹을 게 없다고 <laughs> 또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, 어, 썩고 벌레 먹은 거는 다람쥐도 안 먹는 거 아시죠? 어, 그 물고 가지도 않아요. 물어다 놓으면 그 멀쩡한 것도 다 벌레가 생기기 때문에 아, 썩은 건 물어다 놓지도 않습니다. 아, 저는 다람쥐도 안 먹는 걸 먹어요. 음. 아휴, 또 덥다 벌써. 이제 아홉 시인데 제가 오늘 좀 게으름 좀 피느라고 좀 늦었어요. 크다. 머리 너무 커. 천천히 자라. 응? 보라보다 발이 더 커요. <laughs> 올겨울에 여기 눈이 오면 또, 예, 눈밭을 또 이것들이. 가자. 보라야, 오빠는 어딨나 볼까? 아, 이 자식 저 알로 내려갔네? 이거 또 썰매 타는 거 아니야?
월이야, 저 보라 언니만 배워. 알았지? 저는 저 심바놈 배우지 말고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어, 이리 와봐. 그렇지. 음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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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자, 보라도 이리 왔어. 어, 보라도 이리 와. 보라야, 그 넓은 데 가서 운동할 때도 목줄 없이 착착 오면 얼마나 좋아. 뺀지거리지 말고. 아유, 얘 안 잡히면 아주 진짜 아주 진짜 개고생해요. 진짜 개고생이 뭔지 진짜 개 안 잡히면, 가야 될 시간에 개가 안 잡히면, 안 타면 차에 진짜 개고생합니다. 나 물 안 가져왔다. 어? 저기 물이 있을 것 같아서 알아서 뛰어. 음, 심바가 동쪽으로 뛰네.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월이 보시면 어, 이 뒤쪽에는 잔털이 하나도 없어졌고요. 삐죽삐죽 털이 이제 머리통. 전에는 요 목까지, 요까지 있었어요. 근데 여기도 다 빠지고 이제 여기, 여기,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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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가자, 가자, 가자. 네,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네. 자, 이제 점점 더 멋있게 커가기를 우리는 한 바라보, 바라보면서, 자, 저는 썩은 밤도 눈여겨봐야 되고, 우리 개들도 청소를 해야 되고 바쁘죠. <clears throat> 오늘은 월이 때문에 음, 촬영분이 좀 많아질 것 같은데요. 어, 원래 이제 삼, 사십 분, 한 시간가량 뛰어도 어, 이십 분 정도의 일 부작만 어, 됐는데 이 부작이 될 수도 있겠어요. 얘 때문에. 우리 월이, 월이를 좀 더 계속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뒤돌아보는 것은 이제 주인이 오나 왜 두렵기 때문에, 아직 어려서 <clears throat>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뒤돌아보는 겁니다. 강아지 때는 다들 이렇게 이런 반응을 보여요. 자, 커서도 어, 보라처럼 그런 반응을 보이는 개들도 있고, 어, 천둥이나 번개, 다니처럼 나 몰라라 하는 개들도 있고 여러 가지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 주인이 자기 개를 얼마나 잘 알고 또 그 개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추측할 수 있으면 에, 다 통제가 다 쉬워요. 어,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아니라 다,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기 개를 모르니까, 아, 자기 개가 어느 정도까지인지도 모르고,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는 겁니다. 에, 풀로 진짜 몇 시간 뛰게 한번 내도 보세요. 어떻게 하는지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그렇게 몇 번 해보면 보라는 아직도 저를 이렇게 오는지 안 오는지 보죠? 음, 좋은 행동입니다. 가자, 월이 가자. 이제. 자, 여기 또 밤송이가 많네. 음, 참고로 여기는 멧돼지가 없어요. 그래서인지 이런 밤이나 도토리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. 야, 이거 오늘 주워야 되나? 야, 내일은 시간이 있을까? 수요일날 비 온다 그랬으니까 오늘이나 내일은 주워야 될 것 같은데? 그죠? 벌레를 잡아먹으려면 이렇게 산에 들에 같이 뛰는 거는 심바보다 월이가 좀 빠르네, 그죠? <laughs> 밥을 지금 잔뜩 먹었더니 어, 깜짝이야. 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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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 개는 되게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하다가 이렇게 또 들에 나오면, 산에 나오면 이렇게 음, 활동적이고 온순하고 괜찮아요. 키울만 해요. 정말로 어, 정말 어, 진짜 키울만 해. 개자랑이라 아니, 개자랑이 아니라 그 진투라는 성품이 키울만 해요. 진, 심바, 마로 이런 개들. 음. 얘도 지금이야 촐랑대지만 얘도 크면 비슷할 거예요, 심바하고. 그리고 <clears throat> 얘도 어, 한 주인은 저만 할 것 같아요. 지금 나 이 월이를 봤을 때. 가자, 월이야. <clears throat> 저 물이 있어야 되는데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어휴, 다행히 있다. 가자. 저 기다리자. 오빠 또 위장하는지 봐야지. <clears throat> 아유, 물이 없네요. 아이고, 이런. 날씨가 엄청 덥지 않아요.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래도 물이 없네. 마실 물량은 <laughs> 되네. 마실, 마실 물량은 되네. 심바 오빠 하는 거 배우면 안 돼, 월이야. <clears throat> 자, 보라 등장. 먹어. 어. 깨끗해 아직까지는. 자꾸 발받치면 더러워져 임마. 자, 월이도 배웠어요, 그죠? 어. <clears throat> 자, 보라 땅에 비비는 것도 한번 갈려, 알려줘. 어, 땅에 비비는 것도 한번 알려줘. <clears throat> 그렇지. 어, 한번 비비는 거 알려줘, 월이한테. 월이 따라해봐. <laughs> 참 좋은 거 가르친다 내가.
왜 자꾸 이렇게 밟아서 흙탕물을 만드냐? 저는 이제 저런 물들을 먹기 때문에, 흙탕물 같은 걸 먹기 때문에 이제 구충을 자주 해야 되는 건 맞는데, 우리 그 심장사상충의 이버멕틴이라는 성분이 음, 그런 어지간한 충들은 다 죽여버리는 작용을 해요. 그래서, 에, 그래서 이제 따로는 안 하는데 가끔 음, 펜벤다졸을 먹입니다. 원충 구제 때문에. 음. 왜 안 와, 오빠? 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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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야, 보라 이리 와봐. 보라, 보라 이리 와봐. 보라 이리 와봐. 재밌어? 응? 재밌어? 그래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뛰니까 좋지? 응, 맨날 풀어놓을 순 없고 무슨 들개도 아니고, 그지? 응. 오늘 미용을 살짝 해야 되나? 놔둬보자. 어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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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봐. 우리 두툼해, 주댕이가. <laughs> 두툼해. 아, 시원하다. 아, 심바 온다. 어디 이렇게 멀리 갔었냐? 멀리가 아니라 이 절벽 밑에 갔었죠. <laughs> 야, 빨리 가. 물로 가, 물로 가. 어떡해, 물이 그거밖에 없어. 심바야, 물이 그거밖에 없어. 그래도 먹어. 아유, 내가 물을 안 갖고 왔네. 하, 누울 것도 같은데 하도 지쳐서. <laughs> 아휴, 혓바닥 봐라. 저 발이며. 갈까? 집에 갈까, 심바? 심바 집에 가자. 그렇지. 어. 아휴, 혓바닥이 새카맣다야. 응? 아휴, 저 뒤에 쟤는 뭐야. 몸 좀 식혀. 일단 씻겨줄게. 식혀, 괜찮아. 어. 자, 월이 잘 배워. 어, 저렇게 하는 거야. 몸을 저렇게 식혀야 되는 거야. 야생에 가서는, 알았지? 월이 잘 배우라고. 저절로 몸을 식혀야지 사는 거야. 안 그러면 죽어. 이 자식이 말을 알아듣는 거야, 마는 거야. 저 심바 오빠처럼 하라고. 봐라. 아래는 검은 개, 위에는 흰 개. 주둥이도 검은 개네.
그렇게 뭘 쫓아 내려갔으니? 그 절벽 아래를. 가자, 심바야. 가자. 가자. 어, 힘든 김에 한번 더 갔다 오자. 그래. 어, 가자. 이리 와봐. 가자. 좀 더 있다 올래 너? 너 더 있다 와 그럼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줄게. 야, 요럴 때 지금 보셨어요? 아, 핏불머리가 보인 거? 어, 제가 전에 말씀드렸어요. 이, 이 행동은 어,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 키우는 견인, 견, 견일 때는 엄청 좋지 않은 행동이죠. <laughs> 매일 씻겨야 되니까. 그런데 저희처럼 이제 바깥에서 키우는 개들은 아휴, 아휴, 참나 진짜. 아휴, 멋있다. 우리 심바 <laughs> 진짜 멋있다. 응? 야, 야, 진짜 개박사한테 물어봐야 돼. 응. 그럼 이제 똑같은 대답을 해요, 저하고. <laughs> 멧돼지 같아. 어떡해 이거. <laughs> 아, 먹지 마! 심바야, 그만하자. 심바야. <laughs> 와, 진짜 우리 그 위장할 때 보면 이 반쪽으로 위장을 하거든요, 주로. 야, 이렇게 위장을. 와, 봐봐, 나 봐봐. 심바, 심바 나 봐봐. 심바 이리 와. 심바 어디에 또 가? 심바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아, 이게 반쪽으로 위장을 해요. 음, 사로 많이 긋는데 멋있게 하려고. 옛날에 이제 우리 코만도, 에, 아, 코만도인가? 음, 람보 이런 데 보면 전투 나갈 때 약간 이제 그 반쪽으로 위장을 했던 게 있는데, 그래서 위장을 반쪽으로 많이 합니다. 야, 얘가 멋을 하네요. 멋을 한다, 멋을 알아. 진짜. 어, 이제 월이하고 이제 이렇게 자꾸 가까이 다니면 심바하고도 좀 친해져요. 어. 심바. 아, 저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, 음, 어, 산에서 들로 뛰다가 에, 몸이 더우면 저렇게 빨리 식혀야 돼요. 어, 깔끔 떨다가는 죽어요. 탈진해서. 이렇게 심바의 행동은 이렇게 가정견으로서는 엄청 안 좋은 행동인데 <laughs> 제가 키우는 마당개의 행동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개입니다. 좋은 현상, 행동입니다.